베트남 현지 매체들은 관광청의 전망을 이용해 팔월 이후부터는 베트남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숫자가 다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베트남 관광청은 코로나십구 확산이 멈춘 자국과 중국, 한국 등의 관광객이 증가하는 오늘 유월 말부터 관광업을 정상시키기 위한 정책을 시행할 계획이다. 관광청은 안전한 베트남 관광 프로그램과 패키지가 포함된 관광 활성화 프로그램인 베트남 나우 안전과 미소 등 커뮤니케이션 캠페인을 시작할 예정이다. 관련 업계에서는 역시 중국, 한국, 동남아시아 관광객을 유치하려면 정부가 비자 발급 조건을 완화하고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 행정지원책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하지만 베트남의 이 같은 활동 계획에도 한국인들은 냉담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모두가 아는 사실이지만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고 나서 일반적으로 한국의 입국을 금지시키고 한국의 코로나 확산 상황을 조롱하고 박항서 감독의 연봉에 대해 과도하다며 연봉을 스스로 깎아야 한다는 등 아나무인적 태도에 실망을 넘어 극도의 화를 참고 있는 부분을 간과하고 있는 듯하다. 한국 진단키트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거나 한국인들을 코로나 전염 매개체로 대했던 현지인들의 태도들은 한국인들이 코로나 이전까지 긍정적이고 친구의 나라라고 바라보던 베트남에 대한 인식을 바꿔주는 계기가 됐다. 베트남 정부의 태도도 문제가 있어 보인다. 논란이 극에 달했어도 베트남 정부는 한국의 책임을 떠넘기는 듯한 태도로 자국 내 여론이 자신들에게 나쁘게 비춰지는 것을 피하려는 듯한 행태만 보였다. 이에 화가 난 많은 한국인은 베트남에 대해 두 번 다시 방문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 결국 이해하지 못할 행동을 한 큰 손해를 보는 것은 베트남의 국민들과 베트남 정부가 아닐까 한다. 베트남 관광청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구 년 베트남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총 천팔백만 명이다. 한국 관광객이 전체 비중의 약 이십사 퍼센트에 달한다. 특히 베트남은 한국인에게 관광지로서 인기 있는 나라 중에 한 곳이었다. 베트남 여행 관련 업체들이 한국 내 여행업체와 교류를 다시 추진하고 있지만 전혀 녹록치 않은 상황을 부인하기 힘든 현실이다. 즉, 어느 나라보다 가깝다고 여겨졌던 베트남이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에서의 베트남의 행태는 여러 한국인들의 공분을 사기에 너무너무 충분하지 않나 싶다. 베트남 정부는 어떤 게 자국민의 실익에 도움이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 이상 미키티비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